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에서는 비트코인 차트 한번 간단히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중요한 게 결국은 시장의 유동성이 얼마 있는지 가늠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비트코인은 펀더멘탈이 없습니다. 없다 보니까 결국 시장이 유동성이 남아 돌면 올라가는 거고 유동성이 떨어지면 그냥 떨어집니다. 바닥도 없고 천정도 없고. 그런데 이더리움부터 볼게요. 왜 이더리움을 보냐? 이더리움이 지금 비트코인보다 약해요. 약해서 이더리움이 먼저 지금 그렇죠, 반영을 합니다. 올라갈 때도 좀 먼저 반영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더리움을 보겠습니다. 이더리움은 비트코인과 파동은 비슷해요. 2019년에 1파 상승했고 20년까지 2파 조정, 그 다음에 2021년 말까지, 2021 말까지 3파 상승, 그리고 2023년 초까지 4파 조정, 그리고 지금 5파 상승이 나왔거든요. 올해 초까지, 24년 초까지 5파 상승이 나왔는데 지금 보시면 알지만 상당히 약해요. 비트코인에 비해서 상당히 약하다. 이게 무슨 얘기냐? 비트코인, 코인 시장이 거의 지금 사실은 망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비트코인 하나만 버티고 있는 거예요. 이더리움은 전고점도 돌파를 못했습니다. 그만큼 무슨 얘기냐? 시장의 유동성이 그렇게 많지 않다. 유동성이 부족하다 보니까 일부 그렇죠, 강한 주식, 주요 종목에만 유동성이 몰리고, 아마 이더리움 봐서 그렇지 다른 코인들은 아예 반등을 안 한 코인도 많을 것 같아요. 제가 안 해봤지만. 이더리움 월봉 차트 봤고요. 주봉으로 간단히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주봉으로 봐도 똑같고요. 지금 2019년도부터 22년까지 3파 상승했고요. 1, 2, 3. 그리고 4파 조정 나왔고, 23년도부터 지금 24년 초까지 5파 상승했는데 5의 1, 5의 2, 5의 3, 5의 4, 5의 5파 다 상승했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여기 24년도 3월에 날짜가 잘 안 보이네요. 24년도 3월에 지금 5파 고점을 치고 지금 하락에 들어간 거거든요. 이더리움을 보면 비트코인은 지금 하락인지 아닌지 구분이 안 돼요. 구분이 안 되는데 이더리움을 보면 확실하게 지금 고점이 낮아졌습니다. A파 하락했고 B파 반등 줬고 지금 저점도 상당히 낮아졌어요. 그래서 지금 C파 하락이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을 보면 비트코인의 미래가 보인다 했는데, 비트코인을 보면서 이제 그렇죠. 이게 시장의 유동성, 이거를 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이 무너진다면 나스닥이 무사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시장에 남는 유동성이 없는 거거든요. 그러면 나스닥이 무사하지 못하면 당연히 전 세계 증시도 무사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을 보면 벌써 지금 얘는 3파 고점을 달성을 못했거든요. 유동성이 상당히 부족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월봉 차트입니다. 이 비트코인 똑같아요. 2019년도부터 1파 상승했고 2020년까지 2파 조정, 3파 상승이 좀 빨랐어요. 이더리움은 끝까지 좀 상승해 줬는데 21년 4월에 끝났고 4파 조정이 시작돼서 23년도에 똑같습니다. 23년도까지 4파 조정 나왔고 5파 상승이 24년 초까지 상승했는데 비트코인은 5파 상승이 4파의 고점을 돌파를 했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이게 이제 1등이라는 얘기죠. 비트코인이 메이저고 나머지는 이제 아니니까 이더리움이 2등 정도 되잖아요. 제가 코인은 잘 모르지만 2등주 정도 되니까 이더리움은 고점까지는 못 왔어요. 근데 비트코인은 겨우 이제 고점을 돌파했지만 사실 겨우 돌파한 거거든요. 이 정도면 무슨 얘기냐면 진짜 팔아먹기 위해서 어거지로 올려놓은 겁니다. 어거지로 올려놓은 거지 이 유동성이 남았다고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비트코인이 5파 끝나고 지금 조정이 들어오고 있잖아요. 유동성이 지금 급격히 축소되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버티고는 있는데 이더리움은 아주 하락세다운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이걸 또 주봉으로 한번 볼게요. 주봉으로 보면 그렇죠. 지금 주봉이 2019년도부터 이제 1파 상승했고 21년도까지 3파 끝났고 그 다음에 23년도에 4파 조정, 그 다음에 24년도부터 올해 24년 초까지 5파 상승했어요. 5파가 5의 1, 5의 2, 5의 3, 5의 4, 5의 5로 끝났고 이걸 조금 더 키워볼게요. 키워보면 지금 이게 24년도 똑같습니다. 3월 11일에 고점을 쳤는데 이더리움은 여기서 이제 A파 하락, B파 반등, C파 하락이 눈에 띄게 보여요. 근데 지금 비트코인은 위에서 지금 버티고 있거든요. 위에서 물론 근데 비트코인도 지금 고점이 한 번, 한 번, 두 번, 두 번 낮아졌어요. 벌써 주봉에서도. 그리고 저점도 한 번, 한 번 나왔고, 한 번, 두 번. 저점도 두 번 낮아졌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게 지금 조정이 들어온 거예요. 조정이 들어왔는데 지금 워낙 비트코인은 시장이, 그렇죠. 이게 유동성이 크기 때문에 조금 더 그 시장에 돈을 빨아들이기 위해서 지붕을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열심히 팔아먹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다른 믿음이 적은 주식들 있잖아요. 주식이 아니죠. 믿음이 적은 코인들은 이미 다 무너진 거죠. 근데 이제 비트코인은 제가 보니까 젊은 친구들이 이 비트코인에 대한 강한 믿음이 있더라고요. 비트코인은 거의 금과 같은 존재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지만 그런 믿음을 근거로 해서 지금 그 친구들에게 열심히 팔아먹고 있는 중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지붕을 만들고 있는 중이고, 그러다 보니까 적게 떨어지고 있지만 여전히 지금 저점 낮아지고 있고 고점 낮아지고 있으니까 주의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러다가 한 방에 무너집니다. 다 팔아먹고 나면 SK 하이닉스 보셨죠? SK 하이닉스 물론 일봉상이지만 지붕을 만들다가 한 방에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제때에 대처를 못하면 큰일 나요. 지금 비트코인 캔들 차트 일봉입니다. 일봉을 보면 비트코인의 지금 지붕이 한 번, 두 번, 세 번 만들었습니다. 세 번 만들었고 거의 다 완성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이렇게 보면 사실 삼봉 형태거든요. 근데 봉우리도 보면 첫 번째 봉우리는 넓습니다. 변동성은 커요. 변동성은 크고 넓고, 두 번째 봉우리가 좀 좁아요. 더 빨리 무너졌어요. 봉우리를 두 개밖에 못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봉우리는 더 기간이 짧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 이게 이제 더 이상 유동성이 작다 보니까 이게 더 이상 버틸 힘이 없는 거죠. 지금 그래서 한 번은 제대로 무너진 거예요. 여기까지 보면 무너졌다가 다시 팔아먹혀서 지금 올려놨는데, 만약에 이 저점이 47,000원, 이 저점은 또 이탈하겠죠. 근데 그 저점보다는 여기 저점이 중요할 것 같아요. 47,000원 이미 한번 훅 들어온 거고, 다시 한번 여기 반등 저점 54,000원, 여기 54,500원을 이탈하면 좀 곤란하지 않냐. 그래서 이번에는 손절 라인을 최저점이 아니고 47,000불, 여기가 아니고 54,500불 요 근처를 저점으로 봐야 돼요. 그래서 여기를 무너지면 손절을 해야 돼요. 지금 보면 이번에 반등이 들어왔는데, 지난번에 전고점 하락분에 반도 거의 채 반만 회복했어요. 반만 회복하고 바로 무너졌잖아요. 지금 무슨 얘기냐? 지금 점점 그렇죠. 진폭이 짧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락하고 반등하고 하락하고 반등하는 건데 이게 짧아지는 거예요. 점점 보시면. 이런 거는 누가 말을 안 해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상승했다가 하락하고 반등하고 하락하고 반등하는데 이 주기가 시간이 짧아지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 점점 유동성이 딸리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점점 딸리다가 점점 못 버티게 되면, 결국 못 버티게 되면 이게 한 번에 무너집니다. 지금 이번에 5만 불 이하로 한 번 내려왔는데 이게 5만 불 이하로 내려와 가지고 이제 다시는 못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 투자자들은 각별히 조심을 해야 되고, 일단은 제 생각에는 가지고 있는 물량 절반은 정리해야 돼요.
물량을 정리하고 그 다음에 욕심을 버려야 됩니다. 욕심을 버려야 되고 지금 물론 그렇죠. 투자라는 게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고점 돌파했을 때 살 수는 있습니다. 6만, 예를 들어 여기까지. 근데 너무 63,000불이 너무 기니까 61,800불 여기 돌파했을 때 살 수는 있는데 지금 박스권이니까. 그렇지만 58,000불 이하로 내려오면 지금 58,200불 여기가 박스권으로 보고 좀 대응을 타이트하게 해주는 게 좋아요. 지금 진폭이 짧아요. 만약에 여기 무너지고 갑자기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거를 대비해야 돼요. 그래서 58,000불, 제가 달러로 하는 거는 죄송하지만 한국 원화로 하면 이게 맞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환율이 변해서 차트가 맞지 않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58,000불 이하로 떨어지면 손절을 해줘야 되고, 그리고 54,500불이 떨어지게 되면 사실 전부 다 털어도 될 것 같아요. 그런 생각입니다. 근데 61,800불 돌파하면 조금 더 매수를 할 수 있죠. 네, 그렇지만 지금은 일단 저는 비트코인 비중은 일단 50%로 축소한 다음 나머지 물량 가지고 대응하되 철저하게 잘 대비를 해야 된다. 그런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만약에 이제 비트코인이 여기 55,000불, 54,500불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사실상 나스닥도 좀 위험한 상태로 들어가는 거 아니냐. 지금 비트코인이랑 나스닥이랑 박자를 좀 맞추고 있거든요. 훅 들어왔어요. 물론 나스닥이 7월 11일부터 하락하긴 했는데 보면 비트코인이 훨씬 더 빨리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보면서 대응을 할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습니다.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